플딱아재. 네, 선생님들 반가웁니다. 플딱아재입니다. 자, 이번에는 말파이트, 상대는 오른입니다. 자, 오른 상대로도 나중 가면은 이제 잡을 방법이 없기 때문에 육 렙 전에 한번 좀 조져 놓을 필요가 있는데, 자, 육 전에도 상당히 단단한 친구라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자, 일단 상남자기 때문에 일 렙부터 밀어줍니다, 라인. 자, 개같이 밀면서, 자, 빠르게 미니언 때리면서 라인을 밀어줍니다. 자, 이러다가 이제 갱당하면 답도 없죠. 네, 말파도 상뚜벅이기 때문에 갱 오면은 이제 답이 없다. 자, 여기까지 해주고, 자, 여유롭게 와드 하나 박아줍시다. 자, 최대한 기다려가지고, 자, 와드 박아주고요. 자, 이제는 조금 살짝 당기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헤카림이라 갱 오면은 이거 뭐 도망가기가 좀 힘들죠. 자, 일단은 네, 오른이 지금 라인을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네, 쭉쭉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제가 막 라인 때려서 허겁지겁 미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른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밀고 있죠. 네, 하지만 그것이 이제 세 번째 대포 라인부터 당기기 위한 저의 책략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이제 정글이 올 때쯤 될 때 딱 이렇게 라인을 당겨가지고 안전하게 파밍을 해준다. 이제 요것을 설계하기 위해 초반에 이제 마치 라인을 미친 듯이 미는 것처럼 이제 오버 액션을 해준 거죠. 자, 이러면 우리 정글은 갱 오기 쉽고 상대 정글은 갱 오기 힘들고, 자, 개같이 때려주면서, 자, 뒤에 헤카림 붙었네요. 자, 일단 오른부터, 자, 오른부터 극딜 박아주면서 잡아주고 너무 좋고, 헤카림. 자, 바닥 찍어주면서 굴렁쇠. 제발. 아, 부패딜 살짝 부족. 까비네요. 야, 이거 헤카림까지 잡았으면 게임 트졌는데 너무 아쉽네요. 자, 좋습니다. 그래도 출발 너무 상큼하고. 자, 이거 이제 집타임을 어떻게 잡냐인데 이게, 이게 또 문제죠. 제가 이제 텔포가 아니다 보니까. 자, 대포 먹어주고 여기서 그냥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자, 라인이 좀 안 좋긴 한데, 자, 신발부터 사주겠습니다. 와드 하나. 자, 일단 무난하게 네, 라인 복귀도 했고요. 이러면은 이제 오른도 텔이 빠졌기 때문에 자, 이러면 이제 서로 할 만한 상황이죠. 자, 북치고 장구치고 여기까지. 자, 집공을 터뜨리고 한두 대 정도를 더 때려야 개이득인데 이제 상대도 이제 얼간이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도망을 가겠죠. 자, 미니언 챙겨주면서 자, 슬로우 넣어주고 북치고 장구치고 박수치고 너무 좋고 초코파이 십고문 해주고 네, 여기까지. 자, 또 너무 신난다고 들이대면은 이제 딜교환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적당히 스킬 한 쿨 딱 돌리고 이제 빠져주면 너무 좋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서 이제 육 찍어주면은 또 궁으로 깜짝 킬각 또 한번 볼 수가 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자, 일단은 네, 점화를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막간을 이용해서 꿀열매 한번 찾아보고요. 아, 가까이 있고요. 이러면은 자, 요러면은 십고문 한 두 번 정도 해준 다음에 뺑소니 바로 들어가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저 친구가 이제 집에 갈지 안 갈지에 따라서 어떻게 할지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안 보이니까 일단 라인을 밀죠. 집을 간 것 같고요. 자, 라인 클리어. 아, 안 갔네요. 아, 이러면은 마나를 좀 아낄 걸 그랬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초코파이 먹여주면서, 아, 이제 딜이 안 박히죠. 아, 오른이 이제 체력이 너무 많아가지고 딜이 안 박히네요. 자, 이 자식 집에 지금 안 갈 모양인 것 같으니까 갔네요. 자, 빨리 밉시다 이제. 자, 라인 클리어 빠르게 해주면서 자, 먹어주고 저도 집타임 빠르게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아, 이게 살짝 걸쳤네요 이거. 자, 앞라인 빨리 지워주고 요렇게 걸치면은 라인이 조금 당겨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죠. 요거까지 완전히 지워준 다음에 자, 여기까지 하고 도망갑시다. 제발 제발. 자, 오른이 상당히 좀, 네, 수비적이네요. 네, 말파이트 호구라 가지고 네, 나와서 딜교를 할 법도 한데 짱 박혀서 안 나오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렇게 탱커가 들어 누워버리면은 뭐 사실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네, 초식 초식 하는 수밖에 없죠.
네, 우리 정글이 뭐 윗정글 오면은 그냥 정글이나 좀 도와주고. 어, 이 친구 왜 일어나요 갑자기? 자, 여기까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warding 하면서 빠져주고요. 자, 일단 라인에만 이렇게 붙어 있으면은 안 될 것 같고요. 일단 좀 뭐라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딜교 한번. 자, 슬로우 걸고 북치고 장구치고 평타치고 너무 좋고 때려박고, 자, 뺑소니 바로 마무리 해주고, 아, 예, 피해주면서 안 잡히죠?
적을
네, 좋습니다. 그러고 보니 네, 헤카림도 뺑소니 범이네요. 네. 말파가 근데 뺑소니는 한 수 위죠. 네, 더 강력한 속도로 네, 냅다 박기 때문에 헤카림보다는 이제 말파이트가 뺑소니 경력이 한 수 위다. 자, 이거 누가 봐도 헤카림이 이기는 각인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그래도 궁 데미지가 좀 세긴 셌는데 헤카림이 너무 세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그 와중에 네, 우리 팀 bottom은 아, 날아드는 북어짱 너무 좋고 아주 그냥 힘이 솟구칩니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 좋고. 네, 겨우 이 킬 혼자서 따가지고, 아, 요번 판은 뭐 좀 되나 싶으면은 그냥 바로 삼 킬 반납하기. 네, 창조 킬 교환 너무 좋고. 자, 이번 판도 네, 어지럽네요. 자, top은 그래도 완전히 압도를 하고 있는데, 자, bottom이 지금 너무 망해가지고 과연 제가 꼬라 박았을 때 딜이 나올지 좀 의문입니다. 네. 딜템을 가야 되려나요? 근데 말파가 네, 딜, 딜템 가면 좀 별로더라고요. 네, 미드가 아니기 때문에. 자, 일단 나중 일은 나중에 걱정하고 일단은 라인전부터 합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십고문 해주면서, 아, 이제는 진짜 딜이 안 박히네요. 이거 Q를 쓰는 게 오히려 더 손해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딜 교환 한번 야무지게 해주고, 역시 이게 집공을 터뜨리면은 그래도 반피가 훌쩍 까지네요.
적 double kill,
역시 집공 룬이 정말 말파한테 좀 사기적인 네, 그런 룬인 것 같습니다.
triple kill,
아, triple kill, quadra kill, 아, 너무 좋고 자지러질 듯이 좋고요.
quadra kill.
아, 네, 씨부랄 존나 외롭네요. <laughs> 네, 현상 유지하고 있는 사람이 저밖에 없다. 네, 너무 좋고.
자, 요것도 킬각 이제 나올 것 같거든요. 제 점화도 있어가지고. 자, 조금만 더 기어 나오면 그냥 바로 때려 박습니다. 자비 없습니다. 자, 초코파이 먹여주고 마나를 좀 아껴서 써야 되겠네요. 자, 최대한 라인 좀 당겨주면서. 어, 용 뺏었네요. 그래도 나이스 샷. 네, 용 뺏고 세 명 뒤지고 일 대 삼 교환 너무 좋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적은 전설적
아, 이제 바로 갖다 꼬라 박아주면서 점화 걸면서 평타, 평타 바로 들어가시고요.
학살 중입니다.
네, 겨우 일 킬 따고 사 킬 내주고 삼 킬 내주고. <laughs> 아니, top은 개처바르고 있는데 지금 스코어가 왜 이래요, 선생님들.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 이거. 자, 일단 제가 라인 밀면서 상대 정글이라도 좀 불러야 될 것 같고요. 네, 제가 이 대 일을 해야 그나마 희망이 있을 것 같은데. 아, 아, 바로 쏘았네요 이거.
적은
아, 썰에 칩시다. 아, 하필이면 또 바루스가 기어오고 있네요. 아, 정글 오라 그랬더니. 아, 이 아저씨들 또 서렌도 안 치네요, 진짜. 아, 이 고문관들 또 등장했고요. 좀 사람 좀 살자, 친구들아, 제발. 자, 또 다 뒤진 것 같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다 뒤지고 너무 좋고. 또 저,
적 더블 킬.
또 저 혼자 살아남았네요. 닭둘기라도 조집시다, 이거. 바로 갖다 때려 박아주면서, 자, 바로, 자, 플래시가 있거든요. 자, 바로 따라가서, 자, 슬로우 넣어주면서 북치고 장구치고, 자, 닭둘기까지 잡아주고. 자, 백핑은 참 잘도 찍네요. 예, 그렇게 백핑 잘 찍으면 저그들도 좀 죽지 말고 좀 도망 좀 가보지. 자신에게는 상당히 관대하고 남에게는 굉장히 엄격한, 네, 그런 인간들이네요. 아, 바루스 십육 킬 영 데스.
적은 전설적.
아, 적은 전설적이고요. 저도 좀 전설적인 것 같은데 바루스 때문에 하나도 티가 안 난다.
자, 이거 바보들 옆에 가면은 바보 옮으니까 그냥 써렌 칠 때까지, 예, 숨어서 킬딸이나 칩시다. 이거 뭐 답도 없고요. 자, 이거 뺑소니범. 자, 진짜 리얼 뺑소니를 가립시다. 이 싸가지 없는 자식아. 자, 어디서 끝까지 덤비냐 이 자식아. 아, 이런, 아, 이런 남자답지 못한 자식이 비둘기를 불렀네요. 아, 아, 이거 이기는 건데. 자, 그래도 명색이 말파 야스오인데, 자, 야스오 궁이나 한번 봅시다. 자, 때려 박아주면서, 자, 살짝 빠져주면서, 자, 비둘기 자습, 자, 북치고, 장구치고, 평타치고, 바로 마무리 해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우리 편 다 어디 갔나요? 자, 이거 오른 킬딸이나 칩시다. 자, 싹 돌아가서, 자, 이 친구, 자, 순진하게 타워까지 기어 들어왔죠. 자, 바로 꼬라 박아주면서, 자, 야무지게 쫓아가서, 자, 굴렁쇠 굴러주면서, 자, 극딜 넣어주고요. 자, 좋습니다. 자, 일단은, 네, 킬딸 쳐서, 네, 케이디에이라도 좀 벌어봅시다. 아우, 뭐 날라오는 게 한두 개가 아니네요. 자, 이거 뭐 견제만 당했는데 바로 반피 날라가고요. 자, 지금 궁이 없어서 일단은 할 수 있는 게 초코파이 십구 분밖에 없죠. 자, 아, 이거, 자, 도망갑시다, 이거. 자, 바로 빠져주면서, 자, 굴렁쇠 매겨주면서, 제발. 아, 일단 살았고요. 자, 궁 한번 때려 박읍시다. 자, 바로, 사-, 아, 이거 삼 인궁 실패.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한 놈 잡아주면서. 아, 저 스킬 샷은 뭐죠? 자, 헤카림, 자, 슬로우 걸어주면서, 평타. 자, 개같이 두드려 패주면서, 바루스, 아, 천 원 잡아주고요. 아, 네, 킬딸 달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진짜 바루스 한번 잡기 더럽게 힘드네요, 진짜. 자, 이거 바로 바론이라도 달려야죠. 아, 우리 편 정글 이동하는 방향 보소. 이거 정신병자네요, 이거. <laughs> 네, 알고는 있었는데 상당히 당황스럽네요. 아, 드디어 썰에 나오면서, 아, 드디어 해방이네요. C부RAL거.